샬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그리고 말씀 읽기 매일 같이 해주는 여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시편 백사십삼 편부터 백사십육 편까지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시작할 때는 백오십 편까지 언제 다 읽지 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와, 오늘 벌써 백사십육 편까지 같이 읽게 된다니 참 여기까지 함께 해준 우리 친구들한테 정말 고맙고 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이면 우리가 시편 백오십 편이라는 긴 성경을 완독하게 됩니다. 함께 해준 친구들 마지막까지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요. 중간에 시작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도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읽다 보면 분명 백오십 편까지 완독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늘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기도하고 말씀 읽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백오십 편 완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인자하심 가운데에 건강하게 안전하게 한 주간 잘 지낼 수 있었음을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주말을 맞이하고 또 이틀 뒤면 주일을 맞이하게 될 텐데 하나님, 공부하느라 지쳤던 몸과 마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에 쉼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재충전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회복하는 시간 되게 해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지혜와 능력을 다시금 세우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책 펼쳤을까요? 그럼 오늘 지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시편 백사십삼 편부터 백사십육 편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셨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아멘. 시편 백사십사 편 다윗의 시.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숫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백사십오 편 다윗의 찬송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편 백사십육 편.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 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렇게 시편 백사십삼 편부터 백사십육 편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백삼십, 백사십삼 편, 백사십사 편, 백사십오 편까지 세 개의 시편은 모두 다윗의 시였는데요. 백사십오 편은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십, 다윗의 마지막 시편 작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백사십삼 편에서 하나님께 자신의 환난으로 자신이 어려운 것을 토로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앞에 범죄한 잘못한 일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면 백사십삼 편, 백사십사 편 그리고 백사십오 편에서 그런 다윗을 구원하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신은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겠노라고 마지막까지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어떠한 상황에서 우리 친구들이 괴롭고 힘들 때에 그 감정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저에게 힘든 일이 있어요. 저에게 어려운 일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요. 라고 고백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큰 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믿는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려움이 닥쳐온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넉넉하게 감당하고 이길 힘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고 의지하여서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읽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님과 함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세상이 좋아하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대로 따라가며 육체와 또 마음이 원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세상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죄의 유혹과 그 순간마다 이겨내게 해주셔서 세상 풍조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거룩하게 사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에 깊이 잠기게 해주세요.
나쁜 생각, 잘못된 습관들 모두 다 버리고 참된 믿음과 사랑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게 해주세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말씀 공부를 통해 온전한 믿음이 계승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느덧 우리는 단 네 장의 시편만을 남겨두고 있어요. 백오십 편까지 참 많은 시편 말씀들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나왔는데요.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시편은 무엇이 있을까요? 시편은 왜 백오십 편이나 되는 긴 장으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네, 마지막 남은 시편도 함께 은혜 가운데 읽고 묵상하고 나아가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들 우리 친구들이 충분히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 동안 성장하고 학교에서, 학원에서, 집에서 수많은 일들과 수많은 생각들과 또 수많은 기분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말씀의 자리에 늘 나와왔던 너무나 귀하고 복된 존귀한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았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고 행복한 밤 보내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참 많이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안에서 따스하고 포근하고 행복한 밤 보내세요. 사랑해요. 안녕.